이렇게 살아주면은, 자, 이번 판 우리 팀 이즈 상대 카이사 잔나. 잔나가 참 오랜만에 보죠? 오케이, 와드 낚시. 이게 살짝 멈추면 사람들이 와드를 썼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렌즈를 한번 돌리게 할 수가 있어요. 아이씨, 죽을 수도 있다.
충분히 노력해.
나이스. 나이스. 타이밍 미쳤고.
대의를 위해 이젠 불가피하지.
저러면은 이제 컨디션 좋은 상태로 상대를 죽였을 때 딱 따라가주면은 가끔씩 이렇게 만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지르 궁 조심해야겠다.
멍청이들.
까비.
귀족으로 태어나고 전사로
뭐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두가 두려워하는
아이고.
암흑을 통해.
아, 저 왜 계속 죽어주냐 다. 아, 짜증나. 아까부터 상체가 씨. 아니, 밑에서 거의 솔킬을 막 네다섯 번씩 따도 위에서 솔킬을 네다섯 번씩 따이니까. 어?
얌. 아, mid 풀고 가지. 뭐야, 럼블 왔네? 아, 미친. 나 잠시만. 너무 센데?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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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아. 근데 지금 딱히 죽어도 줄 게 없다. 용도 아까 먹었고 전령도 먹어서. 이렇게 살아주면은, 네, 니달리가 죽습니다. 좋아요. 방금 난 분명 살았는데 시체 하나 떠있길래 깜짝 놀랐네. 주는 것도 생각해봐야 되겠는데. 안 때려줘? 아, 진짜? 실화야?
Tell me what you're waiting for. There's a world out there to explore. It's a real life fantasy that doesn't live just in your dreams, so chase what keeps you alive. What you create in your mind will become who you are.
아따, 아프다. 버텼? 아, 못 버텼. 아, 좋냐. 한 2초인가 3초 남아가지고. 아, 얘들 존나 무리했다. 잠시만. 안 돼. 나는 어떡하라고.
음악
안 돼. 휴. 휴.
전장의
와, 저게 맞아? 뭐야, 이거.
내 의지는 아직 5수는 남았고 난 10수 앞서 있는데 말이야.
어? 안 돼.
와, 우리 팀 순간 딜 딱 안 넣는 거 너무 멋지다. 한 명쯤은 때릴만 한데 아무도 딜을 안 넣어. GG.